여기는 어디?
일산 MK 볼링장입니다.
드디어 저희가 원정을 나왔습니다.
드디어 첫 원정입니다.
네.
와,
너무 기대가 되는데.
일단, 시작하기 전에 여기 일단은 각자 소개 먼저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일산 MK 볼링센터에 있는 정승주 프로입니다.
작년도 MVP.
MVP. 와, 대단합니다.
저희 이 더스텝, 일산 MK 더스텝 클럽은 지고자 하는 생각이 일도 없습니다.
네.
아, 지고 싶은 실력도 안 되고 이 왜 홈 어드밴티지.
아, 그쵸.
네.
그리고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상주에서 볼 치고 있는 그리고 승주 형님한테 볼 배우고 있는 동생 신상범이라고 합니다.
신상범.
잘생겼어.
잘생겼다.
꽃미남이야.
약간
밀리겠는데?
저쪽하고 대결 구도를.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기 일산 MK 볼링장 더스텝에서 고문을 맡고 있는 박종락입니다.
많이 많이 보던 얼굴이에요.
여기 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는 일산 더스텝 클럽 회장 임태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전국 노래장에 최우수상 받으신 엄청난 분이에요. 아, 그러면 여기서 한번 최우수상.
아, 그러면은 제가 최우수상 받은 거 말고 그 나훈아 선생님 노래를 했는데 나훈아 선생님 노래를 가지고 이 두 분께 여기 계신 박경신 형님께서는 저랑 너무 신이시고 두 분은 저랑 볼링을 많이 치셨잖아요.
아니, 이분의 말투를 들으면 행사 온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예.
진행 욕심
예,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이미 와버린 패배인데 슬퍼도 울지 말아요.
대박.
이미 약속된 일패인데 미련은 두지 말아요.
야, 가사까지 네,
준비했네.
자, 우리 준비하고 나갈게요. 자, 우리 준비하고 나갈게요.
네. 준비하고.
자, 우리 준비하고 나가겠습니다.
아까 그 뒤에서요.
네.
네. 하나, 둘, 셋.
와.
자,
연습은 충분히 하셨죠?
아니 근데 연습은 저희가 해야죠.
그러니까.
여기는 저희가 원정을 온 거예요. 자, 정신 차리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상주입니다.
네.
자, 33 게임을 할 건데요.
몸풀기 33 게임. 각 팀의 선수들이 한 명씩 나와 투구한다. 팀원들의 투구 점수를 합해 33점에 가깝게 만든 팀이 승리. 단 33점을 넘기거나 거터를 할 시 탈락.
한번 저희가 짚고 넘어갈 게 우리 막내가 들어왔어요. 저 경신이라고.
용석이 형 동생분 아까.
볼 잘 치는 동생 하나 데리고 왔다고 생각하면 돼.
오빠가 왔는데.
이 두 분만 저한테 하실 수 있는 거지.
네, 저도 헷갈릴 수가 있어요.
다른 분들까지 저한테 할 때 혼나요.
혹시라도 오해하지 말아달라고 말씀.
용서가 동생분 말씀드려서 물 좀 하나 갖고 와.
경신아 물 좀 갖다 드려. 갖다 드려. 승주 형 하나 갖다 드려. 따서 갖다 드려야지.
따드려야지.
따서 갖다 드려야지. 확실하게. 우리 막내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쭈쭈쭈쭈 아이고 잘하네.
힘이.
아이고 힘 빼.
경신이 돌아와. 경신이 돌아와.
신아야 들어와. 빨리 들어와. 운동 들어와. 가자.
근데 이게 스트라이크를 치거나 1승을 하게 되면 1승 우리가 하게 되면 풀려.
아니, 1승 아니에요.
그러면
자, 빨리 저희 할게요. 하겠습니다.
아니, 하라는 대로 할게요.
그러면 나는 일단 먼저 많이 칠게요.
많이 치고. 2구 치고 경신이가 2구 치고
경신이가 알았어.
2구 치고. 적게 쳐.
나 내 눈 보면서 해.
경신이가 2구 쳐.
아, 일단 가만히 있어. 저. 아이, 봐봐. 일단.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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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빠!
자, 종락이 형님 몇 개 치실 건지 미리 정보 좀 주시고 올라가셔도 좋습니다.
7개 치겠습니다.
7개, 고!
알겠습니다.
7개?
7개 가나요? 많이, 9개 쳤죠?
경신아 3개만 쳐.
넌 뒤, 어?
우리 경신이는 3개 정도 칠 거라고 미리 말했어요.
우리 경신이 친다.
이게 3개 치기가 힘들지?
그렇지.
저는 6개 예상합니다.
6개. 와. 오.
아이고, 5개네, 5개.
경신아, 말 안 들을래?
아니, 9개, 9개 치면 되잖아.
9개, 9개.
나이스!
7개.
최대한 적게 쳐, 제발.
아, 근데 적게 치는 게 조절이 안 돼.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스탠스를 6을 내려서 그냥 쳐봐.
그냥.
6개? 아, 너무 내려.
6쪽만 내려봐. 그리고 3번 핀 가운데만 때려.
잘했어.
우와! 진짜 6개 아니야?
7개, 7개.
7개, 7개. 잘했어, 잘했어.
오!
좋아! 그거 딱
아, 23점.
많이 남았다.
7, 8이네. 내가 9개 차.
9개 차이.
우리 30이야, 30.
30.
그럼 만약에 정승주 프로님이 스트라이크 지는 거죠.
지는 거잖아. 치면 지는 거잖아. 그렇지.
9개 쳐야죠.
9개 쳐야 돼.
이게 더 어려울걸?
10번 핀 남기겠습니다. 10번 핀.
네.
아, 멋있다. 진짜 인정한다.
스트라이크! 와, 스트라이크! 와, 대박 사건. 34개, 34개?
그러니까. 와.
한반도
방금 10번 핀 서 있었는데.
제가 초구 치겠습니다.
진짜로?
네.
자신 있어?
왜냐면 저쪽에서도 분명히 채연이 초구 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래.
그래요.
아, 잠깐만, 혹시 그럼 너 빨리 벗어나려고 지금.
아니.
벗어나려고 그런 거 아니지?
아닙니다.
큰 그림 아니지? 진짜 우리 마사지를 위해서지.
네.
그러면 1번 하고.
자, 초구. 중락에 나가. 뒤에 세 번째라고 했으니까 경신이 형이 세 번째 나올 확률이 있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용석이가 두 번째 나올 것 같아.
네, 좋았어.
아, 시간 끝났습니다.
자,
이제 메인 경기 6승. 자, 첫 번째 투구장.
하나, 둘, 셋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앉아 계시고 저희가 일단은 원정을 왔으니까 저희가 먼저 할까요?
네.
아, 왜 내가 보기에는 막둥이 벗어나려고 지금 하는 것 같아.
그치?
1승 먼저 잡겠다.
절대.
최선을 다해서 이겨주십시오.
오.
경신아, 빨리 앉아봐 일단. 앉아봐, 앉아봐. 자, 카바 있으니까.
네, 카바 있으니까, 카바 박 대 박이에요. 박 대 박. 오,
야.
와, 나왔어, 나왔어. 연장전.
어? 아, 우리 경신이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재롱 한번 부려달라고 했어요.
아이고, 재롱 한번 부렸죠? 아, 대박.
나는 직접 못 시키니까.
나이스. 오.
아, 나이스, 나이스.
또 연장, 연장. Nice, nice, nice.
막내 화이팅!
화이팅!
경신 오빠! 야자 지금이야.
아직 안 했어.
야자
안 했어.
어.
준비를 못했어. 내가 미리 준비를 해야 하고 올게.
화이팅 화이팅.
망감이 진짜.
웃긴 것 같아. 바보들아.
됐어.
들어와, 들어와, 오라.
화이팅! 오빠 화이팅! 오빠 할 수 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그러니까 이거 찍으려고 볼도 세 볼도 다 뚫었는데.
오빠 할 수 있어. 야자 타임은 무슨?
아유,
그거는 주요 포인트가 아니다.
야자 타임 무슨?
1승 가자.
1승이 중요하다.
될 것 같아.
진짜.
박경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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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멋있다! 멋있다!
됐어.
경신이야!
이겼다.
자, 두 번째. 투자. 하나, 둘, 셋.
내가 말했지.
저기에서도 작전을 야.
아직 예상했었나요?
했었어 우리.
자, 그럼 진 팀부터.
아, 예.
네, 진 팀부터.
자, 뭐 이길 수 있잖아.
어쨌든 우리가 홈 경기 때는 메인을 다 알고 치잖아. 근데 여기는 어떤 미스를 하면 어떻게 갈지를 모르니까 어려워. 샷!
아, 시합 액션이 나오네, 시합 액션이.
던져치는데 되게 그게
그러니까 이거 봐봐. 아까 첫 투구 때도 10번 핀이 내가 쳤잖아.
양쪽이.
그래서 내가 조절을 한 건데.
작전회의야.
우리 지금 회의하고 있는 거야.
버리는 카드. 버리는 카드.
회의가 되었구나. 갱년기.
용서가 치고 일로 와라, 일로.
던졌는데.
아니 저 문자를 왜 자꾸 건드는 거야?
경신이 형, 한 번 더.
아니야, 아니야.
그거 뭐 써야 될 때다가 써야죠.
아니, 쓸모없는데 왜 써?
관심을 달라 그랬잖아, 내가. 아, 진짜.
우리가 졌으니까 우리 먼저.
네. 가수 대 가수.
좋아, 좋아, 좋아.
잘 쳤다, 잘 쳤어. 아, 잘 친 거야.
왜 텐핀이 안 빠지지?
잘 친 거야.
아, 그 오랜만에 치는데 잘했네.
왜 텐핀이 안 빠지는 거야?
전국 노래자랑보다 더 떨리지?
노래가 쉽습니다. 노래가 쉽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샷!
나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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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빠.
아, 제가 살면 안 돼.
아, 2대1.
아.
태민 화이팅!
또 이럴 때일수록 집중을 해야 됩니다.
집중해.
아, 텐핀 너무 안 빠져.
장모 화이팅!
됐어.
오케이.
됐어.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무 상관없어.
아, 2대2, 2대2 가자.
아무 상관없어.
오, 나이스! 역시!
어우, 떨려. 오랜만에 이렇게 떨린다. 어우.
잘했어.
네, 이거 안 해도 돼.
아우.
레인 바꾸기.
아우. 오케이, 레인 바꾸기.
아우.
너지? 어. 아니, 용석이. 이렇게?
오케이.
내가 초구를 나가서 기선 제압을 하는 거야. 그래.
자, 2라운드 첫 번째 투구자.
하나, 둘, 셋.
재대결.
리벤지.
리벤지. 화이팅! 집중!
와.
풀렸다. 예!
목 풀렸다.
아, 좋아, 좋아.
확실히 긴장감 풀렸네.
작게 응원 한번 하자. 아, 오, 피. 아, 오, 피. 아, 오, 피.
가자! 가자! 아!
한 번 더.
잠시만요. 아, 페이스 할게요. 페이스 할게요. 페이스 할게요. 아, 들어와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왜냐면 이쪽에서도 스트라이크 못 칠 수도 있잖아.
스트라이크니까 몸.
다른 사람이.
그렇지, 맞아.
또 낚였다. 어차피.
혹시라도 모르니까.
그래, 그래. 오케이.
그래.
자.
아니 또 하라면 나는 또 할 수는 있겠는데.
아니야, 여기 스트라이크 안 나.
아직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일단 우리가 여기서
저희 한 번 더 찬스 안 쓰겠습니다.
네.
두 번째, 자 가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우리가 아까 이 그림을 바랬는데.
한번 외쳐줘.
자, 자, F킬러 아닙니까?
채연 누나가 누구야?
F킬러. 에이스 프로 킬러.
아따 상필이 형 잘못하는 거.
자, 이땅 가자. 이땅 가자.
스트라이크가 뭐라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프로들 거의 다 이겼어.
알죠. 봤죠. 저도 부담 없네.
아이고야.
안짝 안짝.
나 완전 완전.
괜찮아. 들어와 봐.
아니 가면서 발이 이렇게 됐어.
이런 분위기에서 제가 7개를 또 쳐야.
아니야, 아직 템핀이 남으면 커버 못할 수도 있잖아.
스플릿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엄청 좋아했던 가수였는데 <laughs> 이게 한다니.
내주세요, 7텐 좀. 제발.
커버.
저희 볼링장입니다.
얄짤이 없네.
아,
지금 4대 2잖아.
네, 4대 2예요. 아니, 여기서 한 번 더 찬스를 쓸 수밖에 없어.
아, 그렇죠.
저쪽에 지면은.
야, 용석이한테 시킬 줄 알아?
아니, 실수하신다, 선생님.
1번이 안 되는데. 어, 잘랐어.
왜 저 M1대를 자꾸.
근데 저 자리 맞는데?
잠깐만, 아니, 그쪽을 다 같이.
어떻게 예능으로 해요, 그냥?
태호야.
네.
전국. 노래자랑. 열심히 해봐.
전국 노래자랑.
아, 샷 좋아.
샷.
아.
아이고, 핀이 무겁네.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일단.
일단 가봐.
저 놓칠 수도 있잖아. 태호가 저거 잘 놓치거든.
나이스.
나이스 스페어.
야. 야.
내가 뭐라 그랬어?
야, 진짜 운이 좋다.
와.
4대 3.
야, 4대 3까지.
7개월 친애한테 이제 우리의 운명을 맡게 하네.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핀 남을 거야. 남을 거야, 남을 거야.
야, 이러면 4대 4네?
그럼.
야, 근데 위기에서는 세민이가 훨씬 잘 치네.
그래, 세민이가 잘해.
용석이는 그 위기에서는 항상 다 지네. 좋아.
아! 얘 쟤는 꼭!
세민아!
너 꼭 그래.
결정적일 때 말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
아.
그래.
끝난 거잖아.
아유, 내일 바꾸세요.
자, 옮깁시다.
와.
야!
태호가 우리한테 기회를 줬네.
3라운드. 아, 요즘 들어 3라운드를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아.
점점해.
힘들어.
제가 주춤해지면서 이렇게 좋아지네요, 지금.
제발 좀 올라와라. 갱년기 언제 오니?
그래. 갱년기는 다시 안 오나?
아니, 다시 올 거야, 이제.
젊어졌어, 젊어졌어.
젊어졌어.
자, 3라운드 첫 번째 투구자. 하나, 둘, 셋.
아우, 형님.
아유,
너 2번?
잘 됐다. 아우, 잘
2번.
야, 승진.
됐네요, 형님. 형님이 먼저.
드디어 붙나?
알죠.
진짜 붙네.
어때?
오케이. 예! 몸이 풀렸어. 아, 긴장감이 이제 풀린 거야.
괜찮아. 세민이 화이팅!
아이, 그럼.
형 너무 긴장하지 마요, 형.
긴장하면 잘 쳐. 쫄깃할 때 상당히 잘 쳐.
잘했어. 아!
핀이 돌아간다.
여기가 내가 핀을 빼기가 어려운 것 같아.
결국에 이 모든 걸 우리 막내 경신이 형 아니야. 경신이 형한테 맡겨야 되네.
멋있다! 멋있다!
진짜 멋있다.
아, 좋아, 좋아.
소리가 아주 그냥 뭔가 이 소화제를 먹은 듯한 그런 느낌?
아,
깨끗하잖아.
많이 던졌죠? 많이 던졌죠?
역시 박경신이다.
5대5!
내가 박경신이다.
5대5! 5대5!
승주가 딱 예언했네.
야.
야, 결국에 첫 원정인데 여기까지 오네. 와.
이거 잘 뽑아하네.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떨린다.
제가 먼저 뽑을게.
네, 뽑아요,
갖고 있어.
아대 차세요. 상범 씨 아대 차세요.
누가? 태우가?
태우야, 형 뽑으면 돼.
그럼 맨 위에 거 하겠습니다.
네. 동시에.
동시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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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필이면.
아, 왜 김용석이야?
너가 지금 우리 얘기를 하나도 안 듣고 지금 치고 있어. 어? 얘기를 좀 들어.
오케이.
어?
자, 자 부드럽게.
자, 이제 모든 게 여기에 달렸습니다.
첫 원정은 나한테 달렸네.
아,
집중. 그렇지. 안짜리. 그렇지. 안짜리.
어머! 역시.
아이고.
내가 뭐라
아니,
아니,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 큰 그림 아닙니까? 소름이죠.
아, 나
제발 진짜.
나를 뽑아서 내가 여기서 아까 그거를 많이 한 그
야, 여긴 누가 해도 돼. 용서가?
제발 부탁이야. 실수만 하지 마. 커버할 수도 있다, 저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스플릿만 하지 마, 제발. 제발 또 위에 올라가 있어.
오케이. 잘났어, 거기 맞아. 똑같은 6개.
아, 아니. 7개.
7개.
야! 너 진짜!
이기는 거잖아. 이기면 되잖아.
자, 우리 그러지 말고 한 번 더 찬스가 있으니까.
그래.
어, 가방 들었어.
자,
그럼 내가 커버만 하면 되잖아.
네.
커버만 하면 돼.
용서가 화이팅!
진짜 우리 볼링 마스터즈 대단합니다.
진짜 자기 혼자 다 하고 자기 혼자 다 실수하고 자기 혼자 다 이겨.
야야, 안 돼, 안 돼! 야야, 안 돼, 안 돼! 잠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한 번 더 찬스 있잖아.
아, 형은 조용히 하라고. 앞에 라인 봐, 라인.
한 번만.
근데 그게
이렇게 해야 돼요. 왜냐면 자, 우리는 한 번 더 찬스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카바 스페어 처리만 하면은 우리가 이기는 거니까. 아, 기다리세요. 예. 한 번 더 찬스 쓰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저기 예능까지 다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예능까지 제가 다 하고 한 번 더 찬스까지 다 쓰고 쓸 거 다 쓰고 이기고.
돌아버리겠다, 진짜. 나 화날라 그래, 지금.
아, 그럼 분명히 얇았으니까 올릴 거란 말이지.
아, 너무 또.
자, 이거 너무한다.
아니, 잠깐만. 저기서 9개 치면 되잖아요.
무조건 9개 쳐야 되지.
그러니까 9개 치면 되잖아.
쉬워요. 4개 치면 쉬워요.
아, 4개 치는 거 쉽지.
네, 포기하지 말자.
에이.
아, 이거 진짜 너무 심하다.
MK의 신이, MK의 신이 또 우리를 보살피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와. 아, 나 진짜 첫 원정은 이기고 싶었어. 나 이거 나중에.
아유, 정말 대단한 게임이었습니다.
진짜 이기고 싶었어, 이거. 정말 간절하게.
사실 저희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죠.
그렇죠.
네.
저희가 처음으로 패배를 했는데
네.
질 거란 생각을 안 했거든요. 저 그러니까 마지막 투구 할 때까지도
약간 역전승으로 이기겠다 싶었는데 네.
네, 질 거란 생각을 안 했는데
저희 팀이지만 한 분이 정신줄을 놓는 바람에
네. 저 우리 갈 때 카메라 차에 달지 마세요. 저 가면서 용석이랑 깊이 할 얘기가 많으니까 절대 카메라 차에 달지 말아주세요.
그동안 볼링 마스터즈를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네.
유일하게 10번의 기회 중에 저희한테 첫 승을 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지?
뭐 저희가 예상한 대로였고요. 예상한 결과 그대로 나와서.
근데 예상한 그림은 아니잖아요.
아, 제 친구가 또 도와주니까.
오늘 어떠셨어요?
운이 많이 따라가지고 저희가 이긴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아니, 네, 알겠습니다.
조용히 해.
네.
승지 형님 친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아, 또 승지 형님
두 번 죽이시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박종래 씨는 어떠셨어요?
아, 개인적으로 너무 즐겁고 뜻깊은 자리였고요. 또 어렸을 때부터 제가 20대 때부터 박경신 프로님 팬이에요. 개인적으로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는 좋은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정국!
들어들어! 아, 저 오늘 솔직하게 저는 승패를 떠나서 뭐, 아, 그렇잖아요. 즐겁게 재미를 주기 위해서 한 건데 뭐 이기까지 하니까 너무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그럼요.
오늘 너무 즐거운 경기를 한 것 같아서 네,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안타깝게 10번째 게임만에 패배를 안고 돌아가지만 하지만 이제 저희가 11번째, 아니 말도 더듬네요. 11번째 게임에서는 승리를 하리라 믿고 네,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축하드려요.
네.
네. 아, 그래요. 나 이거 3회권 없어요? 3회권?
내가 쓰고 싶어.
야, 작다, 야. 너무 작다.
됐어, 좋아.
아, 이거 아니 이거 엑스라지 없어요? 너무하시네.
제일 커요.
아, 이게 제일 큰 거야?
아니, 숨은 쉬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지. 전 국민 모두가 볼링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볼링 마스터즈는 함께합니다. 볼링
마스터즈!
예. 야, 사람은 착해요. 너무 미워하지 마요.